네, 첫 번째 상품, 우리 운동을 더욱더 건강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자전거 안장 만나봤고요. 두 번째 상품은 어떤 겁니까?
자, 두 번째 상품입니다. 아, 이번 제가 준비한 제품은요. 우리가 이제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잖아요. 예, 좋아요.
네.
예, 끝까지.
네.
근데 운동을 한 후에 몸을 씻지 않으면 그 어떤 <laughs> 세균이 몸에 그냥 덕적지, 어우, 그냥 생각만 해도 그냥, 어, 너무 더럽지 않습니까?
그치, 그치.
예.
네.
예.
그래서 준비한 제품입니다. 아, 저희 몸을 깨끗하게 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제품 준비했는데 어떤 제품일까요?
클렌저나 비누 같을 것 같은데요.
야, 이거 뭐 숨도 안 쉬고 우리 아미 씨 바로 맞습니다.
오. 음.
바로 비누입니다.
네.
네.
예.
근데 이 비누를 아이디어 제품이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나요? 매일 사용하는 건데.
어.
엄청 무리가 있죠.
네.
예. 제가 그냥 비누를 이렇게 소개하겠습니까?
<laughs> 네.
제가 그럼 저기 있지 않겠죠.
네.
예. 자, 이 제품은요, 그냥 비누가 아니고 chomulrak chomulrak 아주 특별한 비누입니다. 아, 창씨 오시면, 우리 실장님 오시면 아마 어떻게 죄송스러워서.
네, 무한해질지 안 그럴지 한번 모셔볼까요?
모셔볼까요?
네.
자, 쪼물락 비누를, 아주 특별한 비누를 개발하신 분입니다. 김성우 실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짜잔.
이쪽으로 오시죠. 야, 네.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비누클레이를 개발한 김성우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이거
자.
우리가, 음.
보자마자 반했어요. 너무 예쁜데 이 비누 맞나요?
아, 당연하죠. 아까 의심하시던데 비누
네.
지금 뭐, 예, 의심
<laughs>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예.
예, 지금 언뜻 보기에는 그냥, 어, 햄버거다, 어, 피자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다 비누 맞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우리가 비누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쓰는 비누 모양 생각하시기 쉬울 텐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요. 굉장히 특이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형형,
햄버거를 드셨어요?
네.
<laughs> 형형색색 알록달록 모양도 너무 예쁘고요.
피자랑, <laughs> 역시. 예.
좀 특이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간략하게 제품 소개 먼저 듣고 시작할까요?
예. 예. 흔히 미용 비누라고 하면은 최고로 치주는 게 씨피 비누라고 하는데 이 씨피가 콜드 프로세스라는 제조 기법으로 만들어진다는 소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기름이 유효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저온에서 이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유용한 성분들이 파괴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일반 다른 비누보다 훨씬 더 피부에 이롭고 세척력이나 보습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음,
어.
음.
그런 비누를 가지고 주재료로 만든 것이 바로 저희들 이 쪼물락 비누.
어.
쪼물락 비누. 예.
예.
좀, 예, 제품에 대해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예.
그렇다면 이런 정말 좀 특이하고도 예쁜 비누잖아요.
예. 예, 예.
직접 디자인을 착안하셔가지고 직접 만드신 겁니까?
아, 저는 안타깝게도 손재주가 조금 모자라가지고 이거를 제품을 개발하고 어, 연구를 한 담당자고 이 제품들을 직접 만든 분들은 이제 저희 회사의 컨텐츠 개발, 개발 담당을 하고 계시는 담당자분이 만드셨습니다.
음. 아. 네.
아, 그렇군요.
어.
예, 그래도 저도 이게 서당계 삼 년이면 뭘 한다고
네.
예.
저도 제법 이래 만들어서 이 솜씨를 보일 수 있는 그 정도는 됩니다. <laughs> 기회가 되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아, 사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아,
실장님은 이렇게 개발을 하신 거고,
예, 예. 예.
네.
이제 내가 원하는, 뭐, 아까 여기 지금 햄버거도 있고, 피자도 있고, 곰돌이도 있는데, 내가 만드는 거는 사실은 이렇게 손재주 좀 좋으신 분들이, 예, 만드시겠죠?
네.
예.
예, 그렇겠죠.
저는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아, 예.
네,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느낌이 어떤지.
예.
대표로?
네.
네.
<laughs>
아까 보니까 좀 딱딱하던 것 같던데요?
어, 어때요?
네.
네, 이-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안 딱딱하고요.
아, 그런가요?
굉장히 말랑말랑하네요.
어, 그래요?
네. 얘 약간 클레이, <laughs> 비누 클레이라는 게 좀 찰흙 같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아까부터 계속 부정적이시다? 예. 예, 맞습니다.
어,
예.
어.
지금 이쁘게 만들어 놓은 걸 또, 예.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해서
또 뭐 하나 만드시려고요?
하트를 하려고 했는데, 잠시만요.
<laughs> 자, 그러면요.
네.
저희가, 아, 많은 분들이, 예, 아주 재미있는 제품들, 아니, 제품 갖고 재미있는 모양을 또 이렇게 만드는 거를 우리가 화면으로 좀 담아봤어요.
네.
예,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일단 화면으로 한번 확인하시죠.
매일매일 쓰는 비누. 하지만 비누라고 다 같은 비누가 아니다. 특별한 비누를 찾아온 곳은 경기도 수원의 한 공방. 여러 가지 장식물이 보이는데 이건 클레이 작품? 아니, 이 재료는 바로 비누라는데요? 작품을 만드는 수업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색깔도 모양도 다양하게 각자 나만의 작품 만들기에 푹 빠져 있는데요. 색색의 말랑말랑한 아이디어 개발품. 삼 세 이상의 아이라면 누구나 조물조물 원하는 모양을 뚝딱.
지점토나 찰흙 같은 거는 손에 묻고 좀 불편하긴 한데 이거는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고 이렇게 아이 손도 이렇게 예쁘게 <laughs> 피부에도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청결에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른들도 만족, 아이들은 더욱 만족하는 아이디어 개발품. 모양이 재미있어 아이들의 손 씻기, 청결 습관 길러주는데도 한몫하겠습니다. 청결에 감상을 더해 더 특별한 아이디어. 오늘 하루도 비누로 씻어낸 듯 맑게 깨끗한 마음으로 채우는 것 어떨까요?
어,
음.
아, 네.
이게 어떻게 만드는지 영상으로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예.
이게 좀 특이하다 보니까 좀 선물로서 줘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제가 아까 짬이 잠깐 나길래
음.
음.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와,
예, 어떠세요?
어, <laughs>
이야.
오.
어떠세요?
자, 실장님
<laughs>
<laughs> 마술
요거, 예,
예.
같아요.
잠깐만요.
예.
예, 지금, 여기 지금 어떤, 뭘 만드신 거죠, 이게?
아, 예. 아, 가을 풍경인데 이게 굉장히 감이 이거 가지고
네.
예.
바로 수확을 하기 직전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여기 모인 모든 분들, 또 MBN 시청자 여러분들의
음.
네.
소방이 다 무르익어서 이번 가을을 맞이하여 다 수확하시는 그러한 뜻이 전해드리려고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음.
야, 예,
어.
네.
이제 뭐 지금 이제 겨울인데.
네.
<laughs> 예. 자, 너무나도 지금 이쁘고, 예, 지금 가을 풍경을 이렇게 만드시는데, 요거 혹시 아, 필요하신 분 계십니까?
네.
필요하신 분은 아빈 씨가 손을 들고, 우리 창 씨는 저요 그랬기 때문에 아빈 씨에게 선물로 실장님 하나 드리는 거 어떨까요?
저요. 저요. 네. 아, 정말.
예,
예. 자, 어우, 아빈 씨 축하드려요.
제가 가져도 되나요?
예.
예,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빈 씨 아까부터 뭐 이렇게 쪼물락거리시던데 그건 어떻게 됐나요?
뭐 하나 만든다고, 뭐
네.
어, 제가 공을 만들었다 또 이렇게, 예, 이렇게 정말 말랑말랑한 거예요.
만드신 거예요? <laughs> 공을.
이게, 네, 어떤 거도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 사실 트렌드가 그런 거잖아요. 내가 만든 거,
음.
예.
예, 나의 것. 이게
음.
음.
요즘 트렌드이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얼마나 멋집니까? 이걸 막 만지다 보면은 자극이 자꾸 되니까, 아, 스트레스 다 날라가.
음. 맞아요.
예, 소근육 개발되지, 또 그러면서 뇌에 자극이 되니까 이큐까지 향상이 같이 됩니다.
어,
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색깔을 만들어가고 이러다 보면은 이거 이거 섞으면, 자, 여기서 어, 이 두 개를 섞으면 어떤 색깔이 나올까?
네.
상상을 해봐요. 섞다 보면은, 아, 내가 상상한 색깔하고 맞구나.
응.
네.
앉아서 배우는 게 아니라 세계 이해도를 체험으로서 배워간다는 것입니다.
음. 예.
이거는 그냥 놀면서 하는 아주 지겹지 않은 공부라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
이렇게 어린애, 음.
이까지만, 아, 아, 말씀, 아, 죄송합니다.
네.
예, 예.
<laughs> 네, 어린아이들이 자라나는 그런 성장기 때 손을 많이 사용하면 그 말씀하신 것처럼 두뇌 개발 활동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클레이 비누로서 아이의 어떤 이 성장에 큰 도움을 받으시길 원하-, 원하겠고요. 비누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기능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본연의 기능, 바로 세척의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얼마만큼 깨끗하게 지워지는지, 세척이 얼마만큼 잘 되는지 그것을 저희가 좀 눈으로서 확인해 보고 싶은데요.
예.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음.
예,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오, 네.
어우, 오늘 아빈 씨가 뭐,
근데 세척하기 전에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이거를 이렇게 만들고 굳어질 때까지는 어떠, 어떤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뭐 그냥 시, 그냥 이렇게 실온에 놔도 굳어지는 건가요?
아, 이 실온에 놔두면은 바람이 잘 통하는 데 두면은 저절로 마릅니다.
그러면서 이 붙인 것들도 다 같이 붙어지는 거예요?
예, 붙어 있고, 아, 접착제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따로 접착제 필요 없이? 네.
물입니다.
아,
음.
예,
물로.
어,
비누의 가장 좋은 접착제는 친환경적인 물입니다.
어, 그렇군요.
음.
어,
예, 그 사용하다 보면은 저절로 더 단단하게 붙어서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제가 이번에는 세척 해볼게요.
네, 지워볼까요?
예.
네.
네.
음.
여기 보이실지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메이크업 하다가 아까 립글로즈를 살짝 묻혔거든요. 이걸 한번 지워볼게요.
네네.
네. 제가 이쪽으로 가서.
네.
자, 비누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기능입니다. 얼마큼 잘 지워지는지 그것이 참 중요하겠죠.
네. 사상 최초, 세계 최초로 아빈 씨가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씻는 모습을
오, 거품이 나네요. 네.
보고 있어요.
네, 제가 이게
어, 거품이 바로 그냥.
와.
보이시나요? 거품?
오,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여기다 넣어놓을까요?
예, 뭐 옆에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옆에다가 살짝 내놓으셔도 되죠. 예.
향이 어떻습니까? 향? 냄?
좋습니다.
아, <laughs>
예.
음.
네.
보통 비누, 평상시 그 어떤 그, 보통 비누하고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어, 아니요. 다른 점 못 느끼겠어요. 그냥 일반
음.
어,
비누 같고요. 되게 거품이 부드러워요.
어,
네. 지금 손을 움직이시니까 향기가 여기까지 나는데 참 향기도 괜찮고, 네.
어,
그런 거 있어요. 비누인데 거품 안 나는 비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근데 괜히 그러면 좀 안 씻길 것 같고, 아우, 그 비누 이상한 것 같아 막 이러는데,
어, 뭔가 좀, 그쵸? 어,
저 왠지 찝찝하죠.
어, 지금, 어, 지금 이 비누는 거품도 많이 나고, 눈으로, 이야, 우리 실장님 또
네, 제가 다시.
네.
수건까지, 예, 알록달록하게.
어, 이렇게 해서 예쁜 뭐 모양뿐 아니라 청결까지 완성이 된다는 걸 확인을
네, 다
음.
했네요.
씻겼어요.
음,
네.
와.
확인해보세요.
한번,
깨끗합니다.
네.
네.
음.
<laughs>
어우, 이제 아비씨 깨끗하네요. <laughs> 야, 우리 아이들이 보면 진짜, 진짜 재미도 있고, 예, 재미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어떤 깨끗해지는 어떤, 예, 그런 느낌?
네,
이제 아이들의 그 청결함을 위해서 어머니들이 얼마나 또, 얘 좀 씻어라, 막 이러는데, 재미와 청결함을 동시에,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이렇게 재밌고도 독특한 비누를 개발하는 데까지 분명히 어려운 점도 있었을 테고 좀 시행착오가 많았을 것이라는 예상이 드는데요.
예.
가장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음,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색상이 여러분들 평상시에 드시는 뭐 오렌지 주스, 석류 주스, 모든 음식에 들어가는 그 색소입니다.
어, 네네.
천연 색소입니다. 뭐 흔히 이야기하는 황색 메토 이런 것이 아닌 천연에서 전부 다 추출한 그런 색소로서 저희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안전합니다.
네. 안전하군요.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한국 시험, 어, 화학시험연구소에서 중금속이 없다, 또 미국 에프디에이 기준에서 피부에 자극이 없다, 그런 모든 어떤 테스트를 다 완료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도 그 다음에 우리 학부모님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안심하고 쓰십시오. 꼭 생필품, 생활에서 꼭 필요한 제품이 비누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비누를 소개해 주신 분, 클레이 비누를 개발하신 김성호 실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두 제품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마무리할 텐데 작은 팁 하나 드리고 마무리할까요? 예.
네, 제가 창업하는 분들의 어려움을 생각해 봤는데요. 아무래도 실패하면 어쩌나, 이후의 삶은 어쩌나, 이런 막막함과 고민들이 대부분일 것 같더라고요.
음.
제 주위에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냥 포기하고 사는 분들이.
네.
아유.
맞아.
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섣불리 사업을 하지 못하잖아요. 네.
예.
맞아요. 그래서 마련된 제도가 있습니다. 이 자영업자 고용보험 제도인데요. 자영업자의 생활 안정과 재취업을 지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가입 이후에는 고용 안정과 직업능력 개발 사업, 그 다음에 실업급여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대 마흔아홉 명까지의 근로자가 있는 자영업자분들은요, 희망을 원하시면, 신청을 원하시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밑에 자막으로 좀 나온다고 하는데, 어, 그럼 그냥 바로 또 그냥 사업 시작해도 되는 거예요, 그냥?
네. 아니, 그건 아니죠.
그냥 무턱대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무턱대고 하면요.
네? 네.
또 이제 뭐 불행을 초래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기타 뭐 안 좋은 상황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또 신중에 신중을 기하면서 창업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저희는 뭐 두 가지 제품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욱더 알찬 제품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